오늘은 그 성경 본문을 강의하는 것이 아니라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3장 6절까지는 한 묶음입니다. 제가 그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성경 해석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요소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문맥, context가 제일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경의 그 개별 본문을 이해하실 때는 문맥의 큰 틀에서 그것을 보셔야지만 바르게 이해가 되는 것이고, 문맥에 부합하지 않는 해석은 사실상 바른 해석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3장 6절까지가 하나의 큰 의미 단위라고 그래요. Meaning unit이라고 합니다. 의미 단위를 이루고 있고, 여기에서 이 구조를 우리가 먼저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개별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2장 1절에서 3장 6절까지의 큰 문맥과 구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주일 설교나 이렇게 설교 포맷 속에서는 이런 말씀을 나누는 것이 사실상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마가복음을 통해서 이런 그 말씀을 나누게 된 것이 개인적으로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3장 6절까지는 controversy stories라고 그래요. Controversy story. Controversy가 뭡니까? 논쟁. 논쟁 이야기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논쟁 이야기들. 그러면 왜 2장 1절부터 3장 6절까지를 논쟁 이야기들이라고 하는가 하는 부분이죠. 마가복음 1장은 갈등의 불씨가 있는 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1장은. 마가복음 1장 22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회당에서 가리키셨을 때 사람들이 놀라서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서기관들은 랍비 학교에서 오랜 동안 교육을 받고 수련을 쌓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하다라고 말하면 서기관들이 이 말 듣고 좋아하겠습니까? 안 좋아하겠습니까? 굉장히 알러직 반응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서기관들이 이 순간부터 예수님을 와치한 거예요. 그 순간부터 시기와 경계심을 가지고 조금이라도 잘못된 거 있으면 꼬투리를 잡을 준비를 서기관들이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가리키는 것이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하다라는 것은 갈등의 불씨가 거기에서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공감이 되시죠? 그리고 마가복음 그 1장에 또 예수께서 시몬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셨어요. 그런데 그 열병을 고치신 날이 언제입니까? 안식일에 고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정해놓은 안식일 규례, 성경에서 안식일을 지키라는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이 있지만 유대인들은 그것을 너무 문자적으로 안식일 규례를 몇백 가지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는 정신은 훼손하고 그 멍에만 남겨놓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적인 공간에서 베드로의 집에서 시몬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셨는데 예수님께서는 사적인 공간에서 안식일의 질병을 고치신 일을 공적인 공간에서도 하실 것이기 때문에 이 문제가 시한폭탄이 사실상 켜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3장 1절에서 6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사람들 앞에서 고치십니다. 마가복음 3장 1절에서 6절 한번 보시죠. 마가복음 3장 1절에서 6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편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송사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엿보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저희가 잠잠하거늘 저희 마음의 완악함을 근심하사 노하심으로 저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꼬 의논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께서는 안식일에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셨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일관된 원리를 가지고 회당 앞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한가운데 일으켜 세우셔서 손마른 자를 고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가복음 1장에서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친 것은 갈등의 불씨가 거기에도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1장 후반에 있는 예수님께서 문둥병자를 고치셨습니다. 근데 예수께서 문둥병자를 고치실 때 어떻게 고치셨어요? 문둥병자의 몸에 손을 대셨어요. 이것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는 law interpreter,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단지 해석하는 a teacher, 선생 가운데 한 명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는 law giver, 율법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율법 위에 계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문둥병자의 몸을 고치셨을 뿐만 아니라 문둥병자의 마음의 문둥병, 그것도 예수께서는 고치셨어요. 그 몸에 체온을 예수께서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도 역시 갈등의 불씨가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 땅에 가져오신 복음의 소식은 완고하고 형식적이고 그리고 타성에 젖은 그런 종교인의 마음속에는 담을 수가 없는 그런 폭발력이 있고 혁명적인 가르침이에요. 이 갈등의 불씨가 마가복음 1장에 이미 있다는 것입니다. 이 크신 예수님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계십니까? 그리고 다섯 가지 논쟁 이야기들, 2장 1절, 3장 6절까지 이야기들을 여러분 갈등 이야기들, controversy stories 이런 이야기는 좀 생소한 이야기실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얼마나 이 본문을 바르게 이해한 것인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2장 7절을 한번 보십시오. 예수께서 중풍병자가 앞으로 왔을 때 2장 5절 보세요. 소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죄를 사하시는 권세가 있으신 것을 믿으십니까? 그런데 중풍병자는 죄 사함 받기 위해서 갔습니까? 아니면 중풍병이 낫기 위해서 갔습니까? 중풍병이 낫기 위해서 갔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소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께서는 무엇이 더 중요한 문제라고 보셨어요? 죄 사함을 받는 문제가 더 중요한 문제라고 예수님께서는 보신 거예요. 그래서 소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랬더니 거기에 있는 서기관들이 6절 말씀 보십시오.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의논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참람하도다. 이건 신성 모독죄입니다. Blasphemy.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어찌하여? 죄를 사하는 권세는 누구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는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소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어떤 뜻입니까? 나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 유대인들이 여기서 아주 칠색팔색을 하는 것이죠. 죽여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신성모독은 다 가차없이 죽였어요. 여기에서 이런 갈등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12절을 여러분 성경을 한번 보세요. 거기에 보시면 제 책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성경책에 중풍병자를 고치심이라고 말했어요. 이것은 바르게 이해한 게 아니에요. 마가복음 2장 1절 12절은 형식적으로는 중풍병을 고치신 거지만 이 본문의 참된 의미는 예수께서 죄를 사하시는 권세가 있으시다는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사하시는 권세에 관한 논쟁이라고 제목을 붙이는 것이 본문을 가장 바르게 이해한 것입니다. 어찌하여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장 16절 한번 보십시오.
2장 16절. 그러면 2장 15절부터 내용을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저희가 많이 있어서 예수를 쫓음이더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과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여기에도 또다시 어떤 질문이 나와요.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또 다른 논쟁이 여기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이 논쟁은 무엇입니까? 죄인들과 함께 하심에 대한 논쟁이에요. 세리와 죄인들과 식사한다는 것은 유대인들에겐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예수께서 그들과 식사하시고 교제를 나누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논쟁적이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질문을 여기에서 날카로운 반발을 불러일으키는 거죠. 죄인들과 함께 하심에 대한 논쟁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마가복음 2장 18절을 한번 보십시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혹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여기에도 또다시 질문이 나오죠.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님께서 금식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번 보세요. 2장 6절을 보시면 이때 예수의 대적자들은 누굽니까? 서기관들이죠. 그들이 속으로 의논한 거예요. 이 불만이 처음엔 어땠어요? 속에 있었어요. 그런데 2장 16절을 보십시오. 여기에는 누가 예수의 대적으로 나옵니까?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에요. 예수님의 대적자들이 누군지를 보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이해할 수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적자들이 누군지를 잘 따라가면서 읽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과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누구에게 갔어요? 제자들에게 갔어요. 예수님께 직접 갔어요? 안 갔어요? 안 갔어요. 제일 처음에는 속으로 불만을 가지고 있다. 두 번째는 누구에게 갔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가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19절에서는 18절에서 보십시오. 18절에서는 누가 지금 예수님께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에요. 요한의 제자들은 어땠습니까? 사람들이 예수께로 다 가니까 그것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요한의 제자들 중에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이 있죠. 안드레와 같은 사람들. 그런데 그 중에는 지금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로 사람들이 가니까 그것에 대해 불만을 가지고 있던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18절 보십시오. 누구에게 가서 불만을 얘기합니까? 예수께 와서.
속으로 생각하다가 예수의 제자들에게 와서 뭐라고 하다가 이제는 예수께 직접 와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갈등 국면이 지금 증폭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여기에서 이 세 번째는 금식에 관한 논쟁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2장 24절 한번 보십시오. 2장 23절부터 제가 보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 제자들이 길을 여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여기 대적은 누굽니까? 바리새인이 나오고 있어요. 저희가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지금 누구에게 질문합니까? 예수께 질문하고 있어요. 역시 어찌하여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그럼 네 번째 논쟁은 뭐에 대한 논쟁입니까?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에 대한 논쟁이에요. 안식일에 무엇을 할 수 있고 무엇을 하지 못할 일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논쟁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문제인지 모릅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관한 문제, 그 다음에 신성모독에 관한 문제, 이 두 가지 문제에 걸려서 예수께서 죽임을 당하신 거예요. 예수께서 신성모독이라는 문제, 안식일에 예수께서 질병을 고치신 일과 같은 일들을 통해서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은요, 이거 엄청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들은 이걸 잘 이해를 못해요. 여러분 제가 지금 정확한 연대는 기억이 안 납니다. 그 BC 약 100, 정확한 연대 기억이 안 나는데 BC 160년대 어간에, 제가 이름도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 갑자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 당시에 그 시라큐스 왕조의 그 팔레스타인이 지배를 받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외세가 다스리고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 신전에 바쳐서는 안 되는 부정한 동물, 가령 돼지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는 그런 그 외세의 억압이 있었어요. 그런데 돼지는 부정한 짐승입니다. 그 하나님의 전에서 드릴 수가 없어요. 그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반발하고 마카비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그 시라큐스 왕조와 그 괴뢰 정권들을 반발해서 일종의 그 반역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마카비가 이끄는 일련의 이 집단들이 도망을 가게 되죠. 그래서 이 시라큐스 왕조와 그리고 거기에 하수인 역할하는 유대인들이 군대를 동원해서 쫓아가게 돼요. 그래서 전쟁이 벌어지게 되고 그 계속 게릴라전 같은 그런 국지전들이 계속 벌어지게 되는데 전쟁을 하다 보면 당연히 안식일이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안식일에 전쟁을 하고 칼을 들고 사람을 죽이고 하는 일들이 안식일법에 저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에 대항하지 않았어요, 유대인들이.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도륙을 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 내부 내에서도 그런 상황들이 논쟁이 되겠죠. 이 전쟁을 세워야 하는데 안식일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럴 정도로 유대인들에게 이 안식일이 심각한 문제였어요. 그럴 정도로. 안식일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문제 가지고 자기의 목숨을 내놓을 정도로 유대인들에게는 이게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는, 종교 지도자들이 생각할 때는 해서는 안 되는 일을 예수께서 하신단 말이죠. 그러니 어떻습니까? 예수는 죽여야 된다, 이렇게 생각한 것이죠. 굉장히 좀 심각한 문제가 여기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가복음 3장 2절을 한번 보십시오. 사람들이 예수를 송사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엿보거늘. 그 다음에 3장 6절 한번 보세요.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꼬 의논하니라. 3장 1절에서 6절은 질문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질문이 없어요. 지금 앞에 있는 네 가지 그 논쟁 이야기들은 어찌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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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예수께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근데 마지막에는 질문이 없어요. 마지막에는 이미 어떻습니까? 대적자들이 마음을 정한 거예요. 예수는 죽여야 된다. 그러니까 논쟁 이야기들이 계속 증폭되다가 마지막에는 어떻습니까? 예수를 죽이자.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게 된 것이고, 3장 6절을 보시면 지금 예수를 죽이겠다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리새인들하고 또 누구예요? 헤롯 당이에요. 바리새인과 헤롯 당은 종교적인 입장이나 정치적인 입장이 완전히 상반된 사람들이에요. 서로 앙숙이에요. 그런데 앙숙이 결탁해요. 하나의 목적이 있어요. 이게 누구예요? 예수를 죽이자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요. 여러분, 정치판 한번 보십시오. 이 야합하잖아요. 그 정치적인 목적이나 그리고 그런 취지가 전혀 다른 사람들끼리도 결탁해요. 한 가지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바리새인과 헤롯 당은 전혀 물과 기름처럼 어울릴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두 집단이 예수를 죽이자는 이유로 하나로는 야합하는 겁니다. 이것을 연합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이것은 야합이에요. 지금 예수를 죽이기 위해서 이들이 야합하고 있어요. 더러운 야합을 지금 여기에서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이야기가 논쟁 이야기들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몇 가지만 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내일부터 강의를 시작하게 될 텐데요. 2장 1절에서 12절은 주제가 죄를 사하는 것과 연관이 있습니다. Forgiveness. 그리고 중풍병을 고치셨어요. 그 다음에 2장 13절에서 17절은 예수께서 세리를 부르시고 죄인들과 세리들과 식사를 같이 하신 일이에요. 여기에서도 그 메인 주제는 forgiveness, 용서에 관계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죄인들과 식사하신 이야기가 있어요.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2장 18절에서 22절은 금식과 관계된 이야기입니다. 금식 역시 먹는 것과 관계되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2장 23절에서 28절은 안식일에 관계된 가르침입니다. 안식일. 제자들이 길을 걷다 이삭을 잘랐잖아요. 역시 먹는 것과 연관이 돼요. 그 3장 1절에서 3장 6절도 안식일에 예수께서 손 마른 자를 고치신 일입니다. 제가 간략하게 요약합니다. 지금 5가지 논쟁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런데 2장 1절 12절은 중풍병을 고치신 힐링이 있습니다. 3장 1절, 3장 6절은 손 마른 자를 고치신 힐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논쟁 이야기 5가지를 제일 첫 번째 논쟁 이야기와 제일 마지막 논쟁 이야기는 문학적인 구조는 어때요? 힐링 이야기들로 이 전체 스토리를 감싸고 있는 형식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앞에 두 가지 논쟁 이야기들은 예수께서 죄를 사하시고 그리고 세리들과 죄인들과 식사를 같이 하심으로 두 이야기는 그 주제가 forgiveness, 용서에 관계되는 이야기들이고, 그리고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예수께서 제자들이 걸어가다가 밀밭에서 이삭을 자른 일, 안식일에 관계되는 이야기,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고치신 이야기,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스토리의 배경은 안식일이 있어요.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용서에 관한 배경이 있는 것이고, 네 번째와 다섯 번째는 안식일에 대한 배경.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 지금 정신이 없으시죠? <laughs> 두 번째 이야기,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식사하신 것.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금식에 관계되는 것. 네 번째는 밀밭에서 이삭을 자른 것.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그 어떤 이야기들과 연관이 있어요? 먹는 것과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다섯 번째는 힐링. 첫 번째, 두 번째는 용서. 네 번째와 다섯 번째는 안식일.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먹는 것과 연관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러한 구조가 어때요? 굉장히 치밀하게 짜여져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굉장히 치밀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현대 어떤 그 문필가가 써도 이렇게 치밀한 구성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엄청난 문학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조를 가지고 마가복음 2장 1절, 3장 6절까지 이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예요. 마가에게 이런 지혜를 주셔서 이런 엄청난 이런 하나의 큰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와 같은 구조가 있을 때 이 가장 이 주제의 이 큰 틀에서 가장 중심적인 가르침은 어디에 있는가? 이럴 경우에는 지금 대칭적인 구조가 되어 있다는 것을 제가 설명드린 거예요. 이럴 때는 그 핵심의 주제가 옵니다. 그 주제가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3장 6절까지의 가장 주제되는 말씀은 그 핵심인데 그것은 2장 20절입니다. 2장 19절에서 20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2장 19절에서 20절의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나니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건 상징입니다. 여기서 신랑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구약 성경에 신랑은 누구를 가리켜요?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신랑이라고 묘사하실 때가 많이 있었어요. 그럼 여기에서 예수께서 자신을 신랑이라고 말한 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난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금식을 언제 합니까? 신랑을 어떻게 할 날이 있어요? 신랑을 빼앗길 날이 있어요. 신랑을 우리가 언제 빼앗깁니까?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릴 때 우리가 빼앗겨요. 그럼 예수께서는 3장 6절에 바리새인들과 헤롯 땅에 예수를 죽일 거 의논했다고 그랬어요. 그들이 의논했기 때문에, 그들이 결탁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로 그러한 계획과 목적을 가지고 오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까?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알고 가신 거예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 논쟁과 이것이 결국은 어디에서 이것이 해결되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폭력적인 죽임을 당하시면서 빼앗길 날이 있을 것이다. 나는 그것을 위하여 왔다. 그것을 위하여서 오셔서 안식일의 주인이 되신 예수님, 그리고 죄를 사하시는 권세가 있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것을 선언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에 대해서 가장 최초로 분명하게 나타나는 가르침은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라는 말씀입니다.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이렇게 마가복음 2장 1절, 3장 6절까지는 마치 음악적으로 말하자면 크레센도처럼 이 갈등의 국면이 계속 증폭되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적자들이 예수를 죽이기로 저들이 결정을 하게 되는 이와 같은 갈등 국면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공감이 되세요? <laughs> 네. 이제 이와 같은 큰 틀 속에서 이게 바로 context예요. 이거를 중심으로 읽어내실 때 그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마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말씀의 핵심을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